내 친구들이 좀 흥분했나 본데?
재장전 중.
다들 안 밟게 조심해.
재장전.
다음 주부터 진짜 열심히 코드 짜야지. 씨발 애들 하도 안 한다 그래가지고 팀장도 내가 맡았다고 씨발 그거.
씨. one en 왜 이렇게 one entry를 싫어할까? 야, 근데 one entry가 된 이유는 너거가 투감시자여서 그런 거잖아.
맞긴 해.
재장전 중.
근데 왜 우리는 carry 안 해줘?
날아라 기절봇. 저기 누가 있어?
A의 적 발견.
가는 거야 그냥 이거?
쪽이야.
적 처치. 연막 다수
재장전 중.
몰라.
투하.
스파이크를 설치해.
오, 야, 뭐야? 뭐, 얜 또 뭐야?
새 처치.
얘가 얘인가? 이건 또 뭐야?
벽을 세웠어.
자, 날아가.
아니 게임이
이동 봉쇄.
게임이 이상하냐?
이제 괜찮아.
야무지냐 이거. 쥐밖에 못 오잖아 이러면.
뭐야? 다 막혔냐? 어? 방금 메인 발소리 아니었어? 난 연막치긴 해.
눈을 가려주지.
다시 하기냐 설마? 아니겠지?
이건 별론데. 죽냐 여기 혹시?
몰라? 안 죽네. 방금 방금 알았다? <laughs>
하나씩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야. 알았지?
재장전 중.
다시 하기냐 이거?
몰라.
다시 하기네. 두 명 남았어 저기.
그러네. 야, 세이지랑 데드록 세이지랑 데드록 조준 좀 레전드임.
가자, 개코.
야무져?
어, 개멋져 그냥. 뭐 이걸 하네?
연막 다수 투하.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고마워, 지원봇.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기절봇 대상 확보.
뭐야?
아프다고 빠져 그냥.
쟤네 다시 하기 모름?
내 머리. 아, 이러면 그냥
하던 대로 하고 쉬러
아.
기지에서 아이코스나 깔고 있었지.
가자고.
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이야.
하나 들어왔다 야. 아 쟤네 삼 인 큐임.
에이. 아 나갔던 애가?
제트랑 쟤 없었잖아. 제트랑 제트랑 아이소 없었잖아.
어.
어 둘이 쟤네 삼 인 큐임. 저 피닉스랑.
에.
어? 갑자기 좀 무서운데? 핵 아님?
집중하자.
키워 왔나?
그니까 키고 온 거 아님?
야 근데 세이지 오퍼 들었는데?
뭐 캐리 해주시겠지 그럼.
기절봇 출동. 지원.
벽을 세웠어. 잘 싸웠어.
어?
위에 왔냐? 어 씨발 여기도 오퍼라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전드 뭐야? 졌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완료.
어?
아니 하지 말지.
야!
까비.
저기 월 샷 시키는 데라 근데. 근데 우리 제트 형 말이 많네.
그간 아무리 많은 전투를 했어도 절대 방심하지 말자고.
다 들어왔네 결국. 제트 키고 왔나?
그니까. 이거를 못 이기는 야 밴달 밴달에 밴달에 오퍼로 one tap 진 애가 할 말은. 야 씨 뭐지? 야 게임이
왜 상하냐?
눈을 가려주지. 연막 투하.
아니 씨발아 니가 거기다 튀. 아이 개새가.
게임이 요상한 건 둘째치고 애들이 뭔가 좀 이상하냐? 어 아니 와 뭐
셋,
오늘 친구들이 말 안 되게 쏘냐? <laughs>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언제 나왔냐? 맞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넷.
준비 완료. 빠밤 빠밤.
이걸 이겼냐? 아니 뭐 오늘 게임이 이상하냐? 뭐지?
배트는 놓치는 법이 없다니까.
아, 경,
왜 우리 친구들도 시끄럽냐?
경쟁 경쟁 안 한 몇 달 동안 이게 뭔 일이 있었던 거야? 뭐야 이게 게임이?
뭔가 잘못됐는데 단단히.
뭐지? 약간 병 느끼면서 약간 게임이 이상한 게, 와씨, 애들이 총을 존내 잘 쏘고 성격도 이상하고 <laughs> 아, 뭔가 기묘하네 게임이. 좀 재밌는데?
그런 애들만 남았나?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아니 이게 조이스틱
가서 맛 좀 보여줘.
내가 먹어야지.
시야 차단.
요동봇이 잡았어.
연막 다수 투하.
잡았는데?
지원봇 설치 중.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고마워 친구. 폭파봇 지원.
이쪽에 하나 있었다.
저쪽이야.
지금은 못 와.
편히 쉬어.
씨티 쪽에 둘.
오케이. 나 안 나간다.
아하.
연막 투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 완료.
실수를 너무 많이 했네.
어우.
그래, 좋아. 아주 박살을 내버리자고.
어우씨, 체임버 머리 못 따서 눈만, 눈만 멀었으면 죽을 뻔했네.
재장.
와씨.
인버형 마음이 급했는지 존나 뛰어오던데?
<laughs> 눈, 눈 멀고 눈 멀고 니 한 발 쏴보던데?
이번에도 봐주지 않겠어.
아, 나 땄냐?
니 쪽에 니 쪽에 한 발 쐈을걸?
나, 나한테 총알 안 날라왔는데.
날아라 기절봇.
그냥 A만 존내 두들기는구나.
장벽 설치. 연막 다수 투하.
어, 뭐야, 막혔는데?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
넌 못 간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고마워 지원봇.
센서가 파괴됐다.
A점 적 다수 발견.
어우씨.
나 어디 안 간다니까. 내가
와.
오른쪽에?
가라 폭파보.
우리 세이지 벽으로 막아놔서 무빙 더 못 치는 게 존내 웃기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오른쪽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간다?
난 어쩌냐 이거?
<laughs>
씨발. 난 뭐 먹고 살라고 이러면?
아, 존내 웃겨.
울면서 엄마 찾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세이지도 세이지도 왼쪽에 왼쪽으로 무빙 치고 싶은데 벽에 막혀가지고 존나 안절부절 <laughs> 하고 있는 게 존나 웃김.
아니 씨발년이 이럴 거면 개새끼야.
아, <laughs> 좀 더 뒤쪽을 막든지. 아니, 좀 더 바짝 바짝 해놔가지고 <clears throat> 오른쪽에서 저기 튀어나오니까 도망가야 되는데 못 가고 계속.
잘 따라와.
<laughs> 씨.
십 년이 따로.
어딜 가려고?
재장전 중. 연막 다수 투하.
저 미친 거 아니야?
자, 간다.
스파이크를 설치해.
어우.
하나 처치.
들어버려 폭파보.
어?
어?
잘못 던졌다.
이거나 먹어라.
어, 야, 아우, 헤븐 하나.
와, 나 이걸 왜 못 잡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씨. 레전드 에임.
진짜 레전드. <laughs>
너희 모두는 정말 중요한 존재야. 서로 잘 지켜주자고.
아니 일부러 밖에 바깥쪽으로 해놨더니 왜 애들 다 밖에서 안 보고 왜 다 안에 들어와 있냐?
안타까운 일이지.
일단 세이지 벽이 제일 신기해 방금도.
세이지 벽 어디 있었는데?
이 헤븐 여기 이쪽
여기야.
<laughs> 씨. 우리 세이지 뉴비인 거 같아.
그런 것 같아.
어. 내가 보기엔 저거 레벨 이십 찍고 그냥 데려온 거야. 이거 맞아?
볼 수 없을걸?
네 상대는 나.
어.
앞에 끌고 가지고 세이지를 끌고 갔냐? 이견, 응?
오야 야 오야!
어?
A에서 적 발견.
뭐야, 어디 갔냐?
스파이크 운반자 처치.
바다.
저리 꺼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설마 나한테 막혔냐?
스파이크 확보.
걸렸어 살짝.
아 씨발 살려주세요.
장막이 생성됐어.
아니야 야 거기다 장막을 설치하면 어떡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야 한 명만 나와주지.
넌 바위지만 난 산이거든.
아 씨발 나 하루 종일 쏘고 있는데 제가. <laughs> 아 레전드.
쟤네가 뭘 할지 생각하느라 머리를 너무 굴리지 마.
오 씨발 깜짝 놀랐냐?
게임 게임 개레전드냐?
생각이 너무 많은 것도 생각이 없는 것만큼 안 좋으니까.
아니 니 떨어져 죽은 것도 개웃기고.
<laughs>
나 그 와중에 둘 잡고 씨 스파 먹으러 갔더니 갑자기 옆에서 체임버가 나 존내 쏨.
아니 분명 야무지게 저거 했거든?
어.
한 바퀴 눌렀는데 씹힘.
씹힌 거 맞음? 나, 나, 내한테 부리친 거 아님?
그런가? 가다가 부딪혔나?
약간 등에 부리치는 느낌 났던 것 같기도 하거든. 레이나, A, A의 레이나? 맞아? 아까부터 자꾸 저렇게 가는 게?
반가워. 잘 가.
어?
궁극기가 준비됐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뭐냐 아까부터 게임이. 저기 있는데? 아니 쟨 뭐냐?
뭐냐?
모두 준비들 해.
재장전 중.
다시 싸울 시간이.
진짜 이상하네 게임.
재장전.
이 세이지가 자꾸 씨발 가는 길에 벽 쳐가지고 나랑 데드락 막혔어.
<laughs> 나 아까 죽고 나서 내 시체에다가 벽 치던데 저 친구? <laughs> 부관참시 당해버린다.
기묘하네 게임이. 이렇게 압도적이어도 되나 뭔가?
아니 뭔가 게임이 이상하다니까? A 나왔다.
뭐냐?
장난 끝이야.
어?
넌 죽었어.
뭐지?
스파이크
아군이 한 명
아 씨발
운반자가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나왔냐? 하나 앞에 있었어.
이거 것 같은데?
피닉스 앞에 있었어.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와씨 저건 좀.
근데 방금 전에 우리 데드락도 내 앞에서 <laughs> 떨어져 뒤진 거 있지?
목적을 위한 수단.
<laughs> 아니 아까부터 자꾸 뭐가 하나씩 실루엣이 저 밑으로 떨어지는 게 보이는 게 개웃기네. <laughs> 아니 나, 나 여기 <laughs> 미드로 이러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밑으로 뭐가 슉 떨어짐.
아니, 하나씩 자꾸 사라진다. <laughs>
이 패드립이
실력 좀 보여주자고.
이거 사줄 사람 있어?
저 삼인큐 친구들 패드립이 그냥. 어 뭐야
해보란데.
기절봇 출동.
괜찮은 거 아니고?
뭐냐?
개운하네.
가서 맛 좀 보여줘.
연막 다수 시야 차단.
무덤으로 보내버려.
재장전 중.
어, 온다. 지금 씨티 온다.
지원봇.
치유해줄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쟨 또 뭐냐? <laughs>
뭐냐 이건.
아니 뭐지? 저 친구들은 던지는 애들인가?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돈 펑펑 쓰라고.
게임 신기하냐? 이럴 거면 써렌 치지.
그래서 패드립하고 싸울 거면 차라리 서렌을 쳐라 얘들아. 패드립하고 싸우지 말고.
자, 그럼 가보자고 친구들.
놀고 싶다면 어디
날아라 기절봇.
이거나 먹어라.
놀아주지.
그물 투척.
시야 차단.
연막 다수 투하.
우리 제트 총 잘 쏘냐?
스파이크 설치 예정.
적 발견.
재장전 중.
저리 비켜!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고마워 지원봇.
나 죽어.
자, 날아가.
아 씨부레 진짜 죽었어. 오른쪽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넌 여기까지. 요동봇 준비 완료.
나이스. 뭐야?
뭐냐? 어? 오랜만에 혼선수.
공수 교대.
뭐야 씨발 바뀌었네?
이번엔 과연 어떨까? 아직 어떤 패턴이 나타나진 않았나?
씨. 아, 개 어지러워 미친.
우리 친구 아니 저쪽 친구들 왜 이렇게 확 왔냐?
그니까 레,
체임버 혼자 잘하고 있는데.
레전드야.
재장전 중.
일단 쟤네 다 신고하고. 누구냐? 아니 제트인가? 아 제트네?
아니
야 레이나야 미안하다. <laughs> 혹시 책임 당한다면 미안해. <laughs> 잘못 신고했냐?
미드. 오이.
어, 뭐?
연막 투하.
오이.
우리 친구들 던지냐 갑자기?
연막 투하. 좋았어.
아, 백사 있었어. 백사 있었어.
목표 제거 완료. 재장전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씨 까비. 저게 머리가 안 맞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잘 쏘냐?
아이고 허리야.
제트 잘하냐?
빼고 가기 힘드네.
그니까.
다들 알지? 각자 맡은 역할만 잘하면 박살낼 수 있다고.
다른 건 모르겠고 우리 우리 두 친구도 약간 좀 이상한데 게임이? 애들이?
그냥 이길 것 같으니까 던지는 것 같은데.
그런가? 세이지도, 우리 세이지도 일단 신고하고 패드립은 패드립은 싹 다 신고야.
주사위는 던져졌다.
존나 뛰냐 무섭게.
볼 수 없을걸?
잘가. 재장전 중. 폭파봇 지옥.
선물이다!
날아라. 아, 기절봇이 당했어.
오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완료.
난 굳이 안 나는 안 나가는 편이야.
상쾌하네. 눈을 가려주지.
우리 데드록은 왜 갑자기 패드립 했냐?
데드록이 패드립했어?
데드록도 패드립 했는데?
세이지 아니야?
세이지야?
몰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왜 다 나가서 뒤져주냐?
몰라? 쟤네 내가 보기엔 쟤네 둘도 이상하다니까?
이 일을 빼고는 불멸이라는 게 일상에서 그리 큰 도움이 되진 않아.
아니 데드록 맞아, 데드록 맞아, 패드립.
그래? 어. 오카상 이나이노도 쟤, 오카상 이나이노는 쟤인데?
세이지?
어. 아, 그 뒤에 한 번 더 했어? 나 지금 다 차단해서 안 보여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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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파티에 초대해버렸어.
<laughs> 그건 좀 그런데?
<laughs> 아니, 신고한다는 게 파티에 초대. <laughs>
패드립 하는 친구랑 게임하고 싶진 않은데 별로.
아, 나도 나도 그렇긴 한데 신고한다는 걸 잘못 잘못 눌렀네.
기절봇 출동.
연막 투하. 이거나 먹어라.
들어왔다.
어, 들어왔, 들어왔냐?
어, 나이스. 와씨, 개못 쏴서 뒤질 뻔했네. 어, 뭐야? 애들이 나, 나 쳐다보다가 니한테 다 뒤지는데?
그러니까.
연막 투하.
미드에도 있는데? 빠진다. 아니, 나 앞에 있, 온- 있다.
볼 수 없을걸?
이거 맞아?
저 이제 이길 것 같아서 던지는 거야 진짜로?
Nice. Mid Z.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날아라 잭팟.
삼십 초 남았습니다.
눈을 가려주지.
Mid 없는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B인데.
자, 날아가.
메인이네.
이 지점 적 발견.
이러면 야야야 너 하지마, 너 하지마.
지원봇이 해체 중이다.
연막 투하.
지원봇이 당했어.
나랑 되도록 나가고 있으니까 해봐. 어.
다들 좀 이따 보자고.
아이씨, 왜 안 눌리냐 이거.
레디어나이트는 못 가져간대도.
매치 포인트.
자, 가 코앞이야.
개, 기묘하냐 씨.
이거 사줄 사람?
진짜 기묘하냐?
야, 사천칠백 원 있는 사람이 없는데 <laughs> 오퍼를 사달라면 누가 사주냐?
진짜 기묘하냐? 애들이 이제 숫자 계산도 안 되냐?
진짜 기묘 기묘하냐? 저거는 숫자 계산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눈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laughs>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좀 게임 이상해.
연막 투하. 와우! 궁극기 준비 완료.
Mid 뚫렸잖아.
볼 수 없을걸?
얘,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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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뒤로, 니 뒤로, 니 뒤로. 잡았어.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있었어.
얘 궁이었는데?
궁금한데 한번 둘러볼까?
눈을 가려주지.
없는데?
여기 스팍이네.
여기 스파이크다.
A 쪽에 있나 본데 이러면?
A 쪽 없는데?
mid 조심해라. B 씨티로 해서 돌지도? 어 씨발 여기 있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씨부레.
쟤 스파 먹었냐?
어.
요동봇이 다시 간다.
Good.
네 전술은 실패야.
수비팀 승리.
Droning 야무지게 했네.
뭐지?